Today we're on Unit 5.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Unit 5 여러 가지 문장에 대해서 한번 오늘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여기 이렇게 화면을 보면 여기 이렇게 명령문이라고 나와 있죠. 이 명령문, 제안문, 감탄문, 부가의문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명령문이라는 거 얘네들 한국말로 이렇게 써 있잖아요. 얘네들을 먼저 무슨 의미인지 한번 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명령문은 말 그대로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거 해, 이거 하세요, 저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세요. 이러한 것을 명령이라고 하는 거고, 제안이라는 건 뭐뭐 하자 혹은 뭐뭐 하지 말자 혹은 뭐뭐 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제안하는 것이 제안문이고, 그 다음에 감탄문 같은 경우는 와, 정말로 아름답구나, 정말로 멋지구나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탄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놀람이라든가 슬픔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기뻐하는 거라든가 이런 걸 할 때 와, 정말 기분 좋다, 뭐 정말 멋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문장들, 그런 것들을 감탄문이라고 그러고, 자, 부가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뭐 나 멋지지 않니? 나 이런 거죠. 나 멋지지? 그렇지 않니? 이렇게 그렇지 않니? 라고 뒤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해주는 말들 있잖아요. 그렇지 않니? 뭐 그런 거니? 혹은 뭐 그런 거 아니니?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런 것들을 부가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한번 내려가 봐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 명령문은 이렇게 지시하거나 요청하는 문장이라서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거에 룰이 존재하죠. 위로 올라가 보면 동사 원형이란 단어로 그냥 시작을 해버리면 돼요. 예를 들어서 가다라는 단어가 go잖아요. 그러면 go 라고 문장을 이렇게 시작을 해버리면 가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go outside 하면 밖으로 나가 이런 식으로 여기 동사들로 시작을 하는 문장은 다 명령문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밑에 내려오면 be quiet라고 있죠? 그냥 선생님 그냥 quiet 조용히 해 라고 그냥 시작하면 안 되나요? 라고 물을 수도 있는데 이 quiet는 조용한이라는 형용사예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 형용사를 이용을 해서 조용히 해 라고 말을 해주게 되면 앞에 비동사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행복해라 라는 말, be happy 이런 식으로 행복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고, 뭐 be Be nice 하게 되면 전부 다 이 nice, happy 이런 건 다 형용사잖아요. 이런 것들처럼 앞에 비동사를 써서 좀 멋지게 굴어라, 혹은 행복하게 되어라, 혹은 조용히 해라, 이런 식으로 형용사들 앞에는 비동사를 이렇게 be라고 반드시 써줘야 된다는 거야. 그게 이제 명령형이고요. 자, 나머지는 일반 동사는 여기 나온 것처럼 finish your homework, 너의 숙제를 마쳐라, 이런 식으로 앞에 I라든가 he라든가 이런 주어가 필요 없이 그냥 일반 동사로 문장을 시작을 하면 이게 명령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뜻은 이렇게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don't를 쓰는 거야. 그래서 아까 be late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늦은이라는 동사 형용사니까 늦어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늦지 말아라 라고 하면 앞에다가 뭘 써준다? Don't를 써준다. 그래서 don't be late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혹은 don't를 쓰지 않고 never, 절대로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단어를 써서 never be late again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Make a noise라는 단어는 소란을 피우다 라는 단어예요. noise라는 단어가 소음, 소란 이런 뜻이고, 자, 여기 나오는 단어 late again, late 늦은, again 다시 이런 얘기고요. Make a noise, noise 소란을 피우지 마라. 자, don't를 써서 하지 마라라는 거고, 혹은 never를 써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도서관이라는 단어 library라고 발음을 하죠. library. 자, 그래서 이제 명령문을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동사 원형을 써서 형용사일 경우에는 be 뭐뭐뭐로 형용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에서 뭐 go라든가 뭐 come이라든가 뭐 study라든가 이런 일반 동사들 있죠. 뭐뭐 하다 뭐뭐 하다로 명령형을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건데, 반대의 의미로는 don't를 써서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안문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면, 자, 제안문 같은 경우는 여기 두 번째로 페이지 보이죠? 두 번째로 보이듯이 이렇게 자, 뭐뭐 하자, 뭐뭐 하지 말자 라는 뜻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제안하는 거잖아. 자, 그럴 때 제안이라는 단어는 앞에 뭘 쓴다? Let's를 쓴다. 이렇게 apostrophe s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준다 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let's go 하게 되면 뭐예요? 가자라는 얘기인데 let's going 이라는 식으로 ing를 쓰는 거는 할 수가 없고 이 동사의 원래 형태인 let's 다음에 동사 원래 형태를 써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만약에 not을 써서 let's not go 하게 되면 가자가 아닌 가지 말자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야. 가지 말자. not을 씀으로 해서 let's not go, let's go 의미 다 달라지죠. 자, 그러면 뭐 먹자 이러면 어떻게 할까? 자, 여기다가 이 let's를 사용을 해서 자, 우리 먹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Let's eat 이렇게 하면 되겠고 공부하자 let's study 이렇게 하면 되겠고 놀자 let's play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동사를 여기다가 쓰면 상대방에 대해서 뭐뭐 하자라는 뜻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가죠? 자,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Let's 다음에 동사 원형 take a rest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좀 외워놓으시면 돼요. 이 take a rest, rest라는 단어는 휴식이라는 단어예요. 휴식. 그래서 take라는 단어와 어울려서 take a rest 하면 쉬다, 휴식하다라는 뜻이니까 let's가 들어가니까 let's take a rest, 쉬자라는 뜻이 되는 거고 let's 다음에 not이 들어가서 let's not talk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자가 아니라 얘기하지 말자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 더 추가로 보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제안이나 권유를 할 때 아래와 같은 표현을 추가로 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방금 우리가 배운 것처럼 Let's go to the movies. 영화 보러 가자라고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 표현 봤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표현하고 똑같이 쓸 수 있냐면 이 표현하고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무슨 표현을 쓰고 있죠? Why don't we 라는 표현을 let's 대신에 쓰고 있다. Let's 대신에 why don't we 라는 표현과 같이 쓸 수도 있다라는 거. 다 똑같은 뜻이에요. 자, 혹은 또 여기서 보이듯이 how about 다음에 ing 형태를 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how about 다음에 going 이런 식으로 going to the movies. 자, 이해가죠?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요거를 자, 대신 쓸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let's 하고 똑같은 표현은 why don't we 혹은 how about going. 그래서 how about 다음에 이런 ing 형태를 쓰는 수도 있다라는 것과 또 이 how 자리에 what을 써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Let's take a rest라는 표현을 얘네들을 활용을 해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let's take a rest는 밑에 있는 걸 써보면 어떻게 될까? Why don't we take a rest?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얘를 한번 써볼까요? How 들어가는 거. How about, 자, ing 형태를 쓰면 돼요. Ing형. Take의 ing를 쓰면 되는 거야. Taking a rest. 이런 식으로. 이해가죠? 이렇게 해서 뭐뭐 하자라는 제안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는 감탄을 얘기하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감탄은 뭐냐면 정말로 뭐뭐뭐뭐 하구나, 야, 정말 뭐뭐뭐뭐 하구나라는 기쁨, 놀라움 등의 감정을 표현한다라는 거야. 그런데 예를 들면 1번 같은 거 보면 He is a very brave boy. 이 brave는, very는 매우고 brave는 영리한, 아니 용감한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그는 매우 용감한 소년이다 라는 뜻 문장을 감탄문으로 한번 바꿔보는 거야. 자, 그러면 감탄문으로 어떻게 바꾸냐라는 거예요. 자, 보통 보면 감탄문을 만들 때는 what을 쓰거나 how를 쓸 수 있어요. 요거를 이게 rule number 1이야. 자, what을 써서 감탄문을 한번 해봅시다. 이 문장을. 그러면 여기서 보게 되면 문장이 what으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a가 오지. 그 다음에 brave boy가 오고 he is가 와요. 자, 이거는 약간 순서를 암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what a 다음에 형용사가 여기서 뭐였지? brave라는 단어죠. 용감한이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명사 여기서는 뭐예요? Boy가 되겠죠. 그 다음에 he is니까 he is 이런 식으로 또 느낌표. 자, 공식인데 조금 어렵긴 하죠. 좀 어려워 보이기는 해요. 자, 다시 갑니다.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를 보게 되면 이번에는 you have very beautiful eyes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는 가지고 있는데 매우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지금 명사가 복수명사다라는 거죠. 얘는 단수였죠? 얘는 복수야. 자, 그러면 복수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자, 아까 규칙대로 what을 써주고 a를 쓰지 않잖아. 복수니까. 그럼 바로 형용사, 바로 아름다운이라는 형용사 what beautiful 다음에 명사, 복수명사 eyes 다음에 주어 동사 you have가 나오겠죠. 이렇게 감탄문을 만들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세 번째를 보게 되면 The building is very tall. 자, 그러면 헷갈릴 수가 있는 것이 뭐냐면 여기 1번 문장과 2번 문장은 감탄문을 만들 때 what을 썼어요. 그렇죠? 그래서 what a 형용사, 명사 순서로 갖고 복수 단어일 때는 what 다음에 a를 쓰지 않고 형용사, 복수 명사를 썼는데 what을 쓸 경우에는 주어 동사 외에 명사가 있으면 what. 이건 되게 어려운 말이다. 여기 보면 he is라든가 혹은 you have 다음에 이렇게 boy와 같은 명사가 있잖아요. 또 I와 같은 명사가 오잖아. 그럴 때는 what을 써주라라는 거고, 여기서 보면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만 딱 오게 되면 그냥 이거는 what을 쓰지 말고 how를 한번 써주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3번도 보게 되면 how 다음에 형용사가 오고 주어와 동사가 온다라는 거예요. 자, 주어는 문장을 시작하는 단어잖아. 뭐 너는, 나는 이런 게 주어잖아요. 자, 이 구조를 보면 how 다음에 tall, 키 큰 그 건물은 이다 이런 얘기인데 무슨 뜻이다? 그 건물은 매우 높구나 라는 뜻이 돼버린다라는 거고. 자, how 다음에 이번에는 춤을 여기서는 아주 beautifully, 아주 아름답게 춤을 춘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이 beautiful이라는 단어 있죠? 이거는 아름다운이라는 형용사고, 그런데 이 beautifully가 되잖아요. 요거는 뭐 ly가 붙으면 아름답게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은 영어 용어로 얘기하면 형용사라 그러고 아름답게는 부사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뭐뭐 하게 뭐뭐 하다. 그러면 여기에 이 단어가 들어와서 how beautifully, 그렇죠? You dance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 보면 원래 문장을 한번 돌아가서 보게 되면 이걸로 시작을 하죠. 너는 춤을 춘다 매우 뭐하게 아름답게 이런 구조가 되는 문장일 경우에는 how를 쓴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들은 되게 어려울 수가 있지만 중학교 수준의 문법에 들어가면 이것들은 반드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문장들을 예문을 가지고 좀 더 좀 숙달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상당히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설명한 것이 좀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수업 시간에 또 구체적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4번 부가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뭐냐면 여기 한글 좀 먼저 읽어볼게요. Mike is a good student, isn't he? 이건 뭔 뜻이냐면 마이크는 좋은 학생이야. 그렇지 않니? 오늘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부가 의문문이야. 마이크는 좋은 학생이 아니야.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않니? 이런 것들을 다 부가 의문문이라고 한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조동사를 쓸 경우에 이 J는 German, 독일어죠. 독일어를 말할 수 있다. 그렇지 않니? Jane은 can't speak German. 독일어를 말할 수 없다. Can she? 그렇지? 다 이런 것들이 빨간색으로 된 문장들이 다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야. 자, 이거 일반 동사 봅시다. Onions, 양파죠. You like onions. 너 양파를 좋아하는구나. 그렇지 않니? Don't you? You don't like onions, do you? 그러면 너는 양파를 좋아하지 않아. 그렇지? 자, 보이시죠? 너는 나에게 전화하지 않았지? 그렇지? 자, 공통적으로 보게 되면 이 각각의 문장의 뒤에 이 질문들을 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동의를 구하거나 혹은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할 때 이러한 의문형을 쓰는데 이러한 의문형을 부가 의문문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부가적으로 주는 거니까 추가적으로 이해가죠? 자, 그러면 이 비동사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서 보면 Mike is a good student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동사는 뭐가 사용되지? be동사 사용되고 있죠. 여기서는 무슨 동사 사용되고 있죠? can과 같은 조동사 사용되고 있고, 여기서는 like와 같은 뭐가 사용되죠? 일반 동사가 사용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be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can과 같은 조동사, will과 같은 조동사, may와 같은 조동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건 다 조동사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is 쓰니까 뭐 am, 뭐 are, 뭐 is와 같은 애들을 이렇게 문장에서 사용을 했을 때 차이가 있는데, 자, 그러면 Mike is a good student. be동사를 썼기 때문에 그렇지 않니와 같은 부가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선 is의 반대를 써준다라는 거야. 이해갔죠? 원래는 is not이잖아. 그런데 isn't를 써주면서 여기는 is니까 여기 긍정 is죠. 근데 여기는 부정 is로 와야 된다는 거야. 자, 긍정, 부정 이렇게. 그래서 isn't he? 또 여기서 보면 is not이 지금 부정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옆에는 뭘로 물어야 돼? 반대인 긍정으로 물어줘야 되죠. Is he? 자, 그래서 be동사가 쓰였으면 be동사, be동사가 쓰였으면 be동사. 다만 긍정과 부정, 부정과 긍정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꿔서 부가의문문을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거고. 자, 대답일 경우에 네, 그렇습니다. Yes, he is. 이건 여러분들 다 배웠던 거잖아요. 그죠? 자, 이번에는 can을 볼게요. can을 썼으니까 부가의문문에도 can을 쓰지만 반대로 써준다라는 거 아까 위하고 똑같죠? can't 부정이죠? 긍정을 써주고. 자, 일반 동사일 경우에 like라든가 뭐 go라든가 eat과 같은 뭐 run과 같은 그런 일반 동사들을 부가의문문으로 사용을 할 경우는 여기에는 do나 혹은 don't를 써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you like onions, don't you? 그러면 do로 물어봤으니까 do, can으로 물어봤으니까 can으로, be동사로 물어봤으니까 be동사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like의 반대말 don't라고 했으니까 don't의 반대말을 써서 do를 사용해야 되고, 또 didn't 과거잖아요. didn't의 반대니까 did를 사용을 해서 부가 의문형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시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문장 있잖아요. Don't run. 아까 우리 명령문 했었어요. 뛰지 마 라는 단어잖아요. 이렇게 명령을 할 때라든가 Let's go. 제안을 할 때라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 부가의문문은 뭘 한다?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부가의문문을 만드는데, 쉽게 말해서 Don't run 이잖아요. 그럼 부가의문문. 여기서는 will you? 이런 식으로 명령문일 때는 will을 사용을 해주고 let's go 라는 표현에서 그럴까? 라면 shall을 써준다라는 것이 규칙이에요. 자, will과 shall 그럴 거지? 그럴래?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will과 shall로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연습 문제를 보게 되면 여기 그 어휘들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휘. 자, 서두르다, hurry, 생각하다, think, 현명하게, wisely, 패스트푸드, fast food, 외출하다, go out, 조용한, quiet, 극장, theater, theater. 여기 wisely, so sad는 뭘까? 매우 슬픈 이란 뜻이고요. Fast food 아까 했었고 at night 이건 뭘까요? 밤에 라는 뜻이에요. 자, go out은 뭐 외출하다라는 뜻이고 theater 아까 우리 했었어요. 자, 그러면 된 것 같고요. 자, 다음 장으로 가보면 여기서 보면 try, 여기 try 시도하다, 지하철, subway 들어가다 들어오다, enter. 자, 그러면 여기 again 다시라는 단어고요. Subway 지하철, snowman 눈사람, here 여기, the plan 그 계획이란 단어고요. 그 다음에 change라는 단어는 바꾸다라는, 변화시키다라는 단어예요. change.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어휘를 보면 다음은 여기 나오네요. 지루한, boring, 무거운, heavy, 정직한, honest, 생각, idea, idea 라고 하고요. Work, 일하다, movie, 영화, these boxes, 이 상자들. 자, 나머지 어려운 단어가 또 있나요? 여기서 보면 lake, 호수, man, 남자, honest, 정직한, great, 훌륭한, 멋진 이라는 단어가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또 여기 어휘를 보면 여기 나오죠. Fault, 잘못이란 단어, fault. 기자, reporter, 공포, horror, 그리워하다, miss, 누구누구에 동의하다, agree with.
자, 여기서 어려운 단어 또 있을까요? Cook well. 이 well이란 단어는 잘 뭐뭐 하다라는 얘기잖아요. 잘. 레나, a lot 이라는 말은 많이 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a lot of 여기 하면 뭐뭐뭐 하면 뭘까요? 많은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a lot 하면 많이가 되는 거고 많은 이라고 하게 되면 a lot of 여기 명사가 와야 되는 거고. 자, 단어들 봤었고 다음 가봅니다. 자, 다음 복화 충전하기. 낭비하다, waste 이 단어 waste. 건너다, cross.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carefully. 그렇죠? Carefully 신중하게. Too much 하면 너무라는 단어. Street 길이란 단어고요. Afraid 두려워하는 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에는 비동사가 와야 되겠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복화 충전에서는 보세요. 끔찍한, 지독한, terrible, 사고, accident, 매력적인, charming, 온화한, gentle, 복숭아, peach. 자, the bird, 그 새는 flies very high. 매우, 자, high가 뭐예요? 매우 높이, 매우 높이 난다라는 얘기. It was a very terrible accident. 자, accident 사고, terrible 아까 했었죠? Very charming, very gentle. 이 gentle, 온화한, smile, 웃음. These are very sweet peaches. 자, these라는 뜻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것들이란 뜻도 있고, 이 사람들이라는 뜻도 있고, 이 뭐뭐뭐뭐들이라는 뜻도 있으니까 여기서 세 개 중에는 아, 요게 되겠네요. 이것들은 이다 매우 달달한 복숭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복화 충전을 보면 turn, 돌다, 돌리다, turn, 왼쪽의, left, 똑바로, straight, 더 이상, anymore, 거대한, huge, 바위, rock, 놀라운, amazing, 경험, experience, 주문하다, order 이렇게 발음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어려운 단어가 이거 말고 그 외에 뭐가 있을까라는 거 보면 없는 것 같고요. 여기 stay라는 단어는 머무르다라는 단어. Anymore는 아까 뭐라 그랬지? 여기서 더 이상 뭐뭐 한다라는 단어. Anymore, anymore. 자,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면 자, 여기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보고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면서 저하고 같이 한번 또 맞춰보도록 하죠.